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쇼군헤어포맨입니다.
네, 오늘 방문해주신 고객님은요, 좀 멀리서 오셨죠?
네. 네, 멀리서 오셨어요. 인천 어디에서 오셨는데?
간석 쪽에서 오셨다고 그러시는데 보시면은 되게 젊은 분이세요.
간석동. 네네. 네네.
네, M자가 깊어요.
네, M자가 좀 있으시고, 앞머리숱이 조금 약하시고.
빈약하시고.
네네.
그래서 보면은 어찌됐든,
요즘은 이마가 꽉 차는 게 유행인데, 약간 어떻게 해도 이제 앞머리가, 이마가 안 가려져가지고, 저희 엣지펌 하러 오셨습니다.
네. 그래서 지금 말리는 과정인데 저희는 항상 다시 말씀드리지만 매번 말씀드려요.
네네. 네.
뒤에서 앞으로만 말리시면 끝입니다.
네네.
네, 아우 너무너무 멋져. 이쁘죠?
꽉 차버렸습니다.
네, 아우 고객님 엄청 좋아하셨는데.
이마가. 네네.
네, 아이고 눈이 보이네. <laughs> 어찌됐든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
네.
멀리서 오신 보람이 있으실 것 같아요.
네. 보시면은 정말 3분 안에 손질 끝납니다.
네, 네.
말리고 스프레이 쫙. 그러면 이제 끝납니다.
예, 손질 방법이야 오시면은 또 자세하게 아주 간단하지만 자세하게 다 알려드리니까요.
네. 네네. 네.
걱정하지 마시고요.
네.
자, 손질까지 편하고 스타일까지 완성.
네.
자, 네.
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